예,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입니다. 어제 한국은행에서 작년 4, 4분기 경제성장률 0.1%로 집계했다는 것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조속한 내란 종식과 추경 편성으로 수렁에 빠진 경제를 구하고 다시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12.3 내란의 수렁에 빠진 우리 경제가 사실상 멈춰섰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하루빨리 내란 종식과 과감한 경기 부양으로 위기를 돌파해야 합니다. 한국은행 집계에 따르면 지난 4분기 경제 성장률이 0.1%에 그쳤습니다. 종전 예상치 0.5%의 5분의 1에 불과합니다. 내란의 충격, 소비 둔화로 내수가 치명상을 입었습니다. 한국은행은 앞으로도 경기 하강 우려가 크다고 진단했습니다. 계속되는 정치 불안 탓에 당장 올 1분기 성장률도 기존 전망치인 0.5%를 밑돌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신속한 탄핵 심판으로 내란을 종식하고 과감한 추경 편성으로 경기를 부양해야 합니다. 정부는 추경 편성에 착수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의 태도는 대단히 실망스럽습니다. 국민의힘은 탄핵 심판이 너무 빠르다며 헌법재판소를 겁박하고 왜 추경을 언급하냐며 한국은행 총재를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얄팍한 이익을 위해 국가 공동체의 발목을 잡으려고 합니다. 이러고도 명절에 민생을 입에 올릴 염치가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치 불안을 연장하려는 시도에 굴하지 않고 내란 종식과 민생 회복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십시오.